엠비티아이는 심리유형론 토대로 고안한 성격 유형 검사입니다. 큰 틀을 네 가지로 나누어 에너지의 방향, 인식 방식, 결정 방식, 삶의 패턴으로 나누어집니다. 각 유형은 또다시 두 가지로 나누어지게 되며 총 열여섯 가지의 성격 유형이 존재하게 됩니다.
평소 낯선 사람과 대화, 즉 소개팅하는 거 좋아하시나요?
어, 소개팅하는 거 좋아하는데 근데 이제 좀 낯선 게 너무 싫어가지고 잘 하진 않습니다.
저도 낯선 사람이랑 말하는 게 너무 어색하고 힘들어서 소개팅은 별로 안 좋아해요.
두 분 다 오늘 좀 힘드시겠네요.
힘든 거 뻔히 알면서 물어보시더라고요.
아, 집에 가고 싶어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, 소개팅 저는 많이 해본 적은 없는데, 어, 낯선 사람이랑 말하는 거 좋아하고, 그래갖고 괜찮은 것 같아요.
저는 저랑 잘 맞는 사람들이랑 얘기하는 건 좋아하는데 잘 안 맞으면 완전 싫고 막 그래요.
음.
연애할 때 외모와 성격 중 무엇을 더 많이 보시나요?
저는 외모를 좀 많이 보는 편인 것 같아요. 일단 외모가 마음에 들어야 호감이 생겨요.
저는 외모도 많이 보지만 하지만 성격 쪽이 훨씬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솔직히요? 솔직히면 저는 외모 좀 보는 것 같아요.
저는 무조건 성격이요.
음.
성격을 본다 해도 최소한의 선을 지켜야겠죠.
염색하신 분 얼굴도 작고 이목구비가 오목조목하신 게 좀 귀여우세요.
아, 염색하신 분 웃으실 때 덧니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
저는 까만색 티 입으신 분. 절대 외모 보고 그런 거 아닙니다.
어, 까만색 옷 입으신 분이 옷을 좀 깔끔하게 입은 것 같아요.
아, 옷 엄마가 어제 사주셨어요.
이성과의 데이트 중에서 실내 데이트와 야외 데이트 중 어떤 것을 선호하시나요?
저는 밖에 나가는 거 좋아하고 활동적인 거 좋아해갖고 밖에 나가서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전 실내가 더 좋긴 한데 어, 최대한 상대방한테 맞춰주려고 해요.
저는 햇빛을 싫어해서 실내 데이트를 선호해요.
저는 집돌이어가지고 실내 데이트를 선호하지만 그래도 너무 집에 있으니까 야외 데이트를 하고 싶네요.
요즘 같은 시국에 돌아다니면 안 되는데.
이성과의 연락수단으로 문자와 전화 중 어떤 것을 선호하시나요?
어, 저는 전화보다는 문자 쪽이 처음에는 편한 것 같아요.
답답하지 않나?
즉흥적으로 대답해야 되는 전화보다는 좀 더 생각할 수 있는 문자가 더 좋아요.
안 답답해요? 저는 전화가 더 편한 것 같아요.
제가 문자를 잘 안 봐가지고 맨날 싸우거든요, 그것 때문에.
응.
그래가지고 제가 아예 그냥 제가 먼저 전화를 걸어서 말합니다.
먼저 연락 주세요.
전화하면 보통 몇 시간 통화하시나요?
아침 여덟 시까지 한 적 있어요.
아침?
네.
헐, 진짜 오래 하네.
자신의 여자친구가 이성 친구와 연락하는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호감이 전혀 없으면 해도 상관없는데 조금이라도 호감이 있다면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.
어, 이성 친구랑 연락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선은 지켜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저는 케바케긴 한데, 어, 괜찮은 것 같아요. 딱히 그냥 친구면 괜찮은 것 같아요.
저는 뭐 밥을 먹어도 되고 뭐 문자를 해도 되고 뭐 수업을 같이 들어도 되는데 술만 안 마시면 돼요. 술이 진짜 뭔 짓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.
술은 좀 아니지.
말은 괜찮다고 하지만 사실은 신경 많이 쓰이죠.
자기가 생각하기에 자신이 활동적인 취미를 갖고 있나요? 조용한 취미를 갖고 있나요?
음, 제, 제 활동적인 취미가 산책이어서 아마 그 이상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.
저는 땀 흘리고 노는 걸 좋아하고 몸, 몸을 쓰는 게 기억에 잘 남아서 활동적인 취미를 좀 좋아해요.
어, 두 분 다 저보다 좀 적극적이신 것 같은데, 근데 염색하신 분은 저한테 좀 화를 내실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저는 그 다른 분이 저랑 좀 활동적인 면에서 어울릴 것 같아요.
외모가 호감이 가니까 성격이 맞는진 모르겠지만 계속 호감이 가요.
성격은 두 분 다 저랑 맞춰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, 둘 다 괜찮은데, 좀 더 제 이상형인 쪽을 고르자면 저분인 것 같아요.
말씀하시는 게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해줄 것 같아서 약간 저를 맞춰줄 수 있을 것 같고 제가 하고 싶어 하는 걸 싫어하진 않을 것 같아서 잘 맞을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저 박현서라고 합니다. 혹시 네.
아, 저는 김서연이요.
어,
그리고 어,